안녕하세요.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시켜 드릴 레슨 어, 영상은 어, 요즘 이제 뒤에 D 백 러버에 음, 롱 핌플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뭐 평면 러버를 쓰고 있다면 어, 내가 롱 핌플을 하고 있다가 어, 라켓을 이런 식으로 돌려서 다시 백으로 처리할 수 있는 어, 라켓을 돌려서 치는 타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어떻게 보면 라켓 돌리기 전술이죠. 이 방법을 지금부터 눈을 좀 크게 뜨시고요. 집중해서 한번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선은 라켓을 내가 잡고 있고요. 뒤에 롱핌플을 상대방한테 내려막기 푸시를 하다가 상대방이 커트를 해서 떴을 때, 그러면 이제 내가 그럼 롱핌플로 백을 치기가 좀 애매할 때는 빨리 돌려서 백을 친다거나 아니면 백드라이브로 공략할 수 있는 어, 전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라켓을, 자, 지금부터 라켓을 한번 잡으시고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라켓을 잡고 처음에는 어, 처음 방법이 어, 이 중지 손가락부터 네 번째 새끼 손가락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싹 핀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싹 순간적으로 싹 다 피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피면서 순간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이렇게 한 번에 하면 어려우니까요. 자, 자, 일 번 동작 엄지손가락을, 자, 보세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한번 펴보세요. 이렇게요. 엄지손가락을 빨간색 이 손잡이에서 이렇게 뒤로 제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돌리면서 이렇게 라켓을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하나. 자, 한 번에 싹 하나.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이 손가락을 보세요. 세 번째 중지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새끼 손가락을 이게 이, 이게 하나예요. 하나 하면서 라켓을 내가 탁 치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어, 검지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라켓을 피해주는 역할을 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검지손가락이 피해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느낌으로. 자, 하나, 둘, 하나. 저는 이제 동시에 라켓을 돌려 이렇게 세, 그러니까 세 번째 손가락과 네 번째 새끼손가락, 다섯 번째 이런 하나, 둘, 하나, 하나. 거의 손가락을 어, 한 번에 다 이용을 하는데 하나, 둘, 그래야 빠르거든요. 그럼 이제 이게 잘 안 되는 분들은 일단은 엄지손가락을 먼저 돌리면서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서 연습을 해봅니다. 자, 일 번 엄지손가락을 먼저, 자, 보세요. 뒤로 제껴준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돌려준다. 그러면서 엄지손가락을 다시 뒤로 제껴주고, 자, 뒤로 제껴주고, 그 다음에 눌러주면서 이 검지손가락이 피해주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자, 하나, 둘. 이걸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죠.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이, 이 검지손가락으로 하는 것처럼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이 엄지손가락이 살짝 밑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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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이, 자, 이런 식, 이, 이 상태에서, 자, 뒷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검지손가락은 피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빠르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상대방이 어, 커트 서비스를 넣었어요. 그러면은 롱핌플로 푸시를 한 다음에 상대방이 쇼트를 하거나 포핸드를 치면 빨리 돌려서 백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동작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롱핌플이 뒤에 있는데 내가 이제 리시브를 하고 있다가 이 상태에서 돌리고 그 다음에 포핸드로 롱핌플로 밀 수 있다는 거. 그런 다음에 빨리 또 돌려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준비하고 있다가 롱핌플로 돌려서 밀고 다시 돌려서 스매싱을 한다. 이런 느낌의 어, 상대방을 러버로 어, 볼의 구질을 빨리 변화를 시켜서 공략하는 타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라켓을 이렇게 돌리는 것도 한 가지의 연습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연습하시면 어떨까 하고 오늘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제가 어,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남기고 있, 있는데요. 내일은 더, 더 좋은 기술로 만나뵙겠습니다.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